지금 이 순간 당신은 신비로운 달빛 아래 마법 같은 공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명상은 당신의 내면에 잠든 마법을 깨우고 치유와 직관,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마음을 여러 달빛의 에너지를 받아들여 보세요. 편안히 앉거나 누워서 천천히 눈을 감아보세요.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은빛 달빛이 당신의 머리 위로 쏟아지는 것을 상상하세요. 1, 2, 3, 4. 숨을 멈추고 그 빛이 당신의 전신을 감싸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입으로 내뱉습니다. 1, 2, 3, 4, 5. 다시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며 몸의 모든 긴장이 달빛 속으로 녹아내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이제 달빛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달빛으로 가득한 숲속 호수 옆에 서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하늘에는 밝은 보름달이 빛나고 호수 표면에 달빛이 반사되어 은빛으로 반짝입니다. 당신은 호수 가장자리에 앉아 손을 물에 살짝 담갔다 뺍니다. 물이 당신의 손끝에서 은빛 파문을 그리며 퍼져나가고 그 파문이 당신의 내면 깊은 곳으로 스며듭니다. 당신의 내면에서 따뜻한 빛이 피어오릅니다. 그 빛은 당신의 직관, 치유력, 마법 같은 에너지입니다. 이 빛이 점점 더 밝아지며 당신의 전신을 감싸고 하늘의 달과 연결됩니다. 당신은 이 순간 내면의 마법이 깨어나는 것을 느낍니다. 그 따뜻함과 신비로운 에너지를 마음 깊이 받아들이세요. 이제 달빛의 에너지가 당신의 내면을 치유하고 직관과 마법을 활성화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마음과 영혼은 이 순간부터 새로운 에너지로 가득 찰 것입니다. 아래의 확언들이 당신의 내면에 깊이 스며들며 당신의 마법을 더욱 강력하게 깨웁니다. 편안히 귀 기울이고 달빛의 에너지를 받아들이세요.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내면의 마법을 깨운다. 내 내면의 빛은 치유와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직관의 힘으로 나의 길을 명확히 본다. 달빛이 나를 감싸며 모든 상처를 치유한다. 나는 내 안에 잠든 마법을 자유롭게 발휘한다. 내 마음은 달빛처럼 맑고 신비로운 에너지로 빛난다. 나는 매 순간 내면의 마법이 나를 인도함을 느낀다. 나는 달빛의 힘으로 나의 에너지를 정화한다. 내 영혼은 우주의 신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내 내면의 빛으로 모든 어둠을 밝힌다. 나는 직관의 목소리를 신뢰하며 나아간다. 달빛이 나를 감싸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다. 나는 내 안에 무한한 치유의 마법이 있음을 안다. 나는 매일 내 내면의 마법이 더 강해지는 것을 느낀다. 내 마음은 사랑과 평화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꿈을 실현한다. 나는 내 내면의 마법으로 모든 것을 창조한다. 나는 달빛 아래에서 나의 진정한 힘을 발견한다. 내 영혼은 마법처럼 빛나고 있다. 나는 직관의 빛으로 나의 미래를 밝게 본다. 나는 달빛의 힘으로 나의 에너지를 충전한다. 나는 내 안에 잠든 치유의 마법을 깨운다. 나는 매 순간 내면의 마법이 나를 보호함을 느낀다. 내 마음은 달빛처럼 순수하고 강력하다. 나는 내 내면의 빛으로 모든 두려움을 녹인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영혼을 정화한다. 나는 직관의 힘으로 나의 진실을 발견한다. 나는 내 안에 무한한 사랑과 마법이 있음을 안다. 나는 달빛 아래에서 나의 꿈이 현실로 다가옴을 느낀다. 나는 내 내면의 마법으로 모든 가능성을 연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삶을 밝게 비춘다. 나는 매일 내 내면의 마법이 더 강해짐을 경험한다. 내 영혼은 달빛과 함께 춤추며 빛난다. 나는 직관의 목소리를 따라 나의 길을 걷는다. 나는 달빛의 힘으로 나의 에너지를 균형 잡는다. 나는 내 안에 잠든 마법이 나를 치유함을 느낀다. 나는 매 순간 내면의 마법이 나를 이끄는 것을 신뢰한다. 내 마음은 달빛처럼 평화롭고 내 내면의 빛으로 모든 장애를 극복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영혼을 깨운다. 나는 직관의 힘으로 나의 진정한 목적을 발견한다. 나는 내 안에 무한한 치유의 에너지가 있음을 안다.
나는 달빛 아래에서 나의 꿈이 피어나는 것을 본다. 나는 내 내면의 마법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창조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삶을 변화시킨다. 나는 매일 내 내면의 마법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내 영혼은 달빛과 함께 자유롭게 빛난다. 나는 직관의 빛으로 나의 미래를 선명히 본다. 나는 달빛의 힘으로 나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충전한다. 나는 내 안에 잠든 마법이 나를 보호함을 느낀다. 나는 매 순간 내면의 마법이 나를 치유함을 경험한다. 내 마음은 달빛처럼 맑고 따뜻하다. 나는 내 내면의 빛으로 모든 어둠을 치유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영혼을 새롭게 깨운다. 나는 직관의 힘으로 나의 진정한 길을 찾는다. 나는 내 안에 무한한 사랑과 치유의 마법이 있음을 믿는다. 나는 달빛 아래에서 나의 소망이 실현됨을 느낀다. 나는 내 내면의 마법으로 모든 가능성을 창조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삶을 더 밝게 비춘다. 나는 매일 내 내면의 마법이 나를 더 강하게 이끈다. 내 영혼은 달빛과 함께 춤추며 자유를 느낀다. 나는 직관의 목소리를 신뢰하며 나의 꿈을 이룬다. 나는 달빛의 힘으로 나의 에너지를 균형 잡고 충전한다. 나는 내 안에 잠든 마법이 나를 치유하고 보호한다. 나는 매 순간 내면의 마법이 나를 새로운 길로 인도한다. 내 마음은 달빛처럼 순수하고 신비로운 빛으로 가득하다. 나는 내 내면의 빛으로 모든 두려움과 장애를 녹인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영혼을 정화하고 새롭게 한다. 나는 직관의 힘으로 나의 진정한 목적과 길을 발견한다. 나는 내 안에 무한한 치유와 사랑의 에너지가 있음을 안다. 나는 달빛 아래에서 나의 꿈과 소망이 피어나는 것을 본다. 나는 내 내면의 마법으로 모든 가능성을 열고 창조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삶을 더 밝게 비추고 변화시킨다. 나는 매일 내 내면의 마법이 나를 더 강하고 빛나게 만든다. 내 영혼은 달빛과 함께 춤추며 자유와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직관의 빛으로 나의 미래를 선명히 보고 나아간다. 나는 달빛의 힘으로 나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충전하며 새롭게 한다. 나는 내 안에 잠든 마법이 나를 치유하고 보호하며 이끈다. 나는 매 순간 내면의 마법이 나를 새로운 가능성으로 인도한다. 내 마음은 달빛처럼 순수하고 신비로운 빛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내 내면의 빛으로 모든 어둠과 두려움을 치유하고 극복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영혼을 정화하고 새롭게 깨우며 더 밝게 빛난다. 나는 직관의 힘으로 나의 진정한 길과 목적을 선명히 발견하고 나아간다. 나는 내 안에 무한한 치유와 사랑, 그리고 마법의 에너지가 있음을 확신한다. 나는 달빛 아래에서 나의 꿈과 소망이 피어나며 실현되는 것을 경험한다. 나는 내 내면의 마법으로 모든 가능성을 열고 창조하며 실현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삶을 더 밝게 비추고 변화시키며 풍요롭게 한다. 나는 매일 내 내면의 마법이 나를 더 강하고 빛나게 이끄는 것을 느낀다. 내 영혼은 달빛과 함께 춤추며 자유와 사랑, 그리고 빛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직관의 빛으로 나의 미래를 선명히 보고 나아가며 꿈을 이룬다. 나는 달빛의 힘으로 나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충전하며 새롭게 빛나게 한다. 나는 내 안에 잠든 마법이 나를 치유하고 보호하며 이끄는 것을 믿는다. 나는 매 순간 내면의 마법이 나를 새로운 가능성과 기적으로 인도한다. 내 마음은 달빛처럼 순수하고 신비로운 빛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내 내면의 빛으로 모든 어둠과 두려움을 치유하고 극복하며 빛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영혼을 정화하고 새롭게 깨우며 더 밝게 빛난다. 나는 직관의 힘으로 나의 진정한 길과 목적을 선명히 발견하고 나아간다. 나는 내 안에 무한한 치유와 사랑, 그리고 마법의 에너지가 있음을 확신한다. 나는 달빛 아래에서 나의 꿈과 소망이 피어나며 실현되는 것을 경험한다. 나는 내 내면의 마법으로 모든 가능성을 열고 창조하며 실현한다. 나는 달빛의 에너지로 나의 삶을 더 밝게 비추고 변화시키며 풍요롭게 한다. 이제 이 명상이 당신의 내면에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당신은 달빛의 에너지로 내면의 마법을 완전히 깨웠습니다. 이 마법은 당신의 치유, 직관, 에너지를 매일 더 강하게 빛나게 할 것입니다. 이 따뜻한 에너지를 마음 깊이 간직하고 매일 새로운 기적과 마법을 경험하세요. 당신은 사랑받고 빛나는 존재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달빛 같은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세요.